우드스탁은 1992년도 1월달 오픈을 해서요, 지금까지 됐습니다. 음악 자체를 워낙 어릴 때부터 좋아했었고 저 혼자만의 어떤 음악의 세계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공간을 만들고 싶었습니다. 제 원래 직업이 인테리어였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33년 동안 우드스탁을 운영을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뭐 고장 나거나 보수를 하거나 하나하나 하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우드스탁이 생긴 거죠. 조그만 오브제 이런 것들이라든지 벽에 붙어있는 장식 하나하나가 신혼여행 다녀와서 아니면은 여행들 다녀와서 손님들이 붙여놓은 이런 어떤 그 장식들이 손에 안 닿는 이런 부분들에 많이 사진이나 낙서들 뭐 이런 메모지들 걸려 있죠. 이게 30년 되다 보니까 하나의 어떤 어우러지는 조화가 돼서 이 자체가 우드스탁인데 그 장식들이 하나의 어떤 공간이 됐어요. 그러니까 모두의 추억과 같이 만들어진 그런 인테리어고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물론 우드스탁의 인테리어는 와주시는 손님들이에요. 33년 동안 우드스탁에서만 만나서 결혼한 커플이 500쌍이 넘습니다. 이제는 그 자녀분들이 20대, 30대가 돼서 여기를 지금 오시고 계십니다. 가게가 오래되다 보니까 젊었을 때의 추억을 생각하시면서 많이들 우세요. 그게 요즘 가장 많이 생각나는 에피소드네요. 우드스탁은 추억이라는 그 하나의 공간입니다. 추억이 없다면 얼마나 사람의 그 삶이 무의미하고 아주 건조하겠어요. 옛날의 기억, 맛, 느낌, 바람, 냄새 여기 다 있잖아요. 그리고 본인이 오면은 채워지는 거죠. 이게 우드스탁입니다.